자, 1062번이야. 두 점 A하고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A, B에 대하여 OP는 10일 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값을 물어보지. 하라는 대로 하면 돼 그냥. 뭐 A하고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P라고 할 때 OP의 거리는 뭐 10이다 라는 정보지. 즉 뭐냐면 A라는 게 얼마? 0,5이고 B라는 게 얼마? 0,9일 때 A하고 B로부터 같은 거리에 때 점 P의 A, B가 얼마? 같은 거리에 있다는 정보 하나랑 그 다음 얼마? OP. 그럼 OP라고 하는 건 얼마? 5, 0,0이잖아. 0,0과 P의 A, B의 거리, 이 둘 사이의 거리가 10이 된다라는 두 개 정보를 활용하면 아마 A하고 B가 나오겠구나 생각하면 돼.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해버리면 되겠지. 됐어? 따라서 우리 뭐 첫 번째 풀어보면은 우리가 뭐 AP, BP, 즉 A하고 P까지의 거리와 맞지? B하고 P까지의 거리가 얼마? 같다라는 거지. 거리가 실제로 선분의 길이니까. 따라서 우린 뭐 AP의 거리라고 하는 건 루트에, 맞지? 루트에 X좌표 차이. 우리가 뭐 얘랑 얘를 계산해버리면 되지. A-0의 제곱 더하기 B-5의 제곱. 맞지? 자, 그 다음 얼마? BP. 거리 얼마? BP. BP의 길이라고 하는 건 루트의, 맞지? 루트의 A-0의 제곱 더하기 B-9의 제곱이라고. 얘네 둘이가 같대. 맞지? 그럼 루트를 벗기고 안에 알맹이가 같을 거 아니야? 어디? 여기 이 알맹이랑 이 알맹이랑 같겠지. 됐지? 따라서 우린 뭐 정리를 해보면 여기 있는 식이 우리가 뭐 A의 제곱 더하기 B-5의 제곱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10B 더하기 25라고 하는 게 밑에 있는 얘의 제곱이겠지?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고 18의 B 더하기 99 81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사라지고, 맞지? 이항을 해버리면 8B고 81에서 25를 빼야 되지? 5 더하기 1은 6이고 7에서 2 빼면 5고 그럼 B라고 하는 건 8, 9, 8, 8, 64, 8, 7, 56. <laughs> B라고 하는 건 7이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B 값이 나왔네. 자, B 값이 하나 나왔고 1을 통해서 뭐 해야 돼? 나머지 두 번째 조건을 활용해야겠지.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건 어디? O, 즉 0,0하고 A, B 사이에 둘 사이의 거리가 10이 된대. 맞지? 자, 어디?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루트에 A-0, A-0의 제곱 더하기 B-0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거리가 10이 된다고. 맞지? 10이라는 거는 실제로 루트의 100이지. 뭐 물론 양쪽 제곱해도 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게 100이 될 건데 우리가 앞에서 구했잖아. b라는 게 7이라고. 맞지? b라는 게 7이지. 따라서 우린 뭐 b라는 걸 7 넣어버리면 a제곱 더하기 7, 7에 49라고 하는 게 100이니까 a제곱이라는 게 얼마? 100 마이너스 49. 49를 빼버리면 1이고 얼마? 9에서 4를 빼면 51이네. 그래서 a라고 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51이겠네. 실제로. 맞지?
따라서 근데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. 물어보는 거는 제곱이지. 그래서 뭐 풀마는 별 상관없고 a제곱은 51, b제곱은 얼마? 77에 49. 따라서 a제곱 빼기 b제곱이라고 하는 건 51 빼기 49가 되니까 얼마? 계산한 값은 2. 됐나? 따라서 뭐 계산한 값은 2라고. 됐지? 끝.